안녕. 퇴사 다음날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영상도 못 찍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영상 찍기는 솔직히 좀 찍었는데 편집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지금 한 영상을 안 올린 지 2주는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어놓고 편집을 안 하니까 영상이 계속 쌓이잖아요, 핸드폰에. 그래서 저장 용량이 부족하다고 빨리 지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찍어서, 그래도 이제 퇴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시간이 생겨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퇴사를 했고요. 어제는 1시간 일찍 퇴근시켜 주시더라고요. 1시간이 별 차이가 아닌데 엄청 커. 평소보다 1시간 일찍 퇴근하니까 왜 이렇게 날아갈 것 같던지 퇴근 전까지도 계속 아 피곤해 피곤해 이러면서 그랬는데 퇴근하니까 왜 이렇게 몸이 가벼운지 신기했습니다. 출근길입니다. 여러분들은 회사에 투자를 많이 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투자라는 거는 회사 책상 꾸미기 약간 이런 거. <laughs> 저는 진짜 안 하는데요. 회사에 굳이 내가 아끼는 물건들을 놔두고 싶지 않아요. 저희 회사의 좋은 점은 커피 캡슐이 있다는 점. 회사 다니니까 진짜 화장도 하기 싫은데 겨우겨우 하고 오고. 안 돼, 안 돼, 못해. 얘는 맨날 하는데 맨날 안 켜져. 저 오늘 옷들 2개 먹을 거거든요. 왜냐면 밥을 못 먹고 왔어. 2개 가져갑니다. 아, 얘는 이렇게 동시에 누르면 된다는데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된다. 냄새가 너무 좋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아메리카노고 이건 에스프레소 같거든요. 근데 이미 이게 아메리카노인데 여기에 우유를 넣는 게 의미가 있나 싶네요. 그냥 아메리카노로 마시겠습니다.
아, 뜨거. 회사에 커피가 있는 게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은근 큽니다. 저같이 커피를 매일 마시는 사람은 커피로 매일 나가는 돈도 그렇고, 그리고 커피가 있어서 너무 좋다 이거보다는 커피가 없잖아요? 열받아요. 이 회사는 이것도 없어? 뭐 이런 게 열받아요. 안녕하세요. 그 결제했어요? 서울에 눈이 와서 오늘 아침에 출근하다가 넘어졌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박았어. 그래서 옷도 다 베리고 손에 커피를 들고 있었는데 커피도 엎어가지고 패딩 여기 커피 쏟고 <laughs> 흰 패딩이었는데 팔도 다 까매지고 그래서 막 빨았거든요. 출근해서 화장실에서 빨았더니 패딩 안에 에어팟을 넣어놨는데 에어팟 케이스가 니트거든요. 제가 만든 거. 이게 다 젖었어요. 축축해졌어. 안 그래도 퇴사 선물도 받았어요. 일단은 하리보. <laughs> 근데 처음 보는 맛이야. 두 번째는 요거 콜드브루 미니컵 커피. 너무 신기해요. 이게 노브랜드에서 샀는 건데 팀장님이 주셨습니다. 감동. 제일 대박인 거. 제가 독일어를 배운다고 팀장님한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에코백을 줬어.
Schönes Wetter, 좋은 날씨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거 받으면서 딱 이 정도 어휘를 구사할 수 있다. 지금 제 수준이다 라고 <laughs> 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원장님이 밥도 사주시고 커피도 사주시고 다들 인사도 해주시고 다른 분들도 기프티콘 막 보내셔가지고 커피랑 디저트랑 이런 거 많이 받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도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퇴사하기 아깝긴 해요. 기회가 된다면 돌아가고 싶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쪽에서도 제가 만약에 돌아온다고 하면 언제든지 받아줄 테니까 <laughs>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이 취업난 시대에 취업이 보장돼 있는 느낌 너무 좋은데요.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요. 팀장님이 주시면서 근데 <laughs> 자기는 먹어봤는데 맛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더라 라고 했어요. 근데 맛이 없으면 어때? 일단 선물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너무 귀엽잖아. 이게 병마다 맛이 다 다르대요. 오늘의 무드 레드. <laughs> 독일어로 Rot. Rot <laughs> 카피를 먹어보겠습니다. 회사에서 맨날 쓰던 텀블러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퇴사할 때 근데 막 상자에 이렇게 짐 들고 퇴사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이해가 잘 안 돼요. 저는 항상 퇴사할 때마다 그냥 가방, 평소에 매던 가방 들고 갔다가 들고 퇴근했거든요. 뭘 하면 그렇게 할 게 많은 거지? 이런 식으로 안에 가루가 들어있어요. 가루. 아! 네, 이럴 줄 알았다. 내가 하면서 설마 내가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러지 않겠지 했는데 바로. 근데 이걸 흘리면 좋은 게 있어요. 좋은 게 뭐냐? 평소에 하지 않던 책상 청소를 살짝 한번 할 수 있다. 완전 럭키 비키잖아. <laughs> 뭔가 퇴사, 제가 짧게 일하고 퇴사하다 보니까 뭔가 제가 준 건 없고 다 받기만 하고 퇴사하는 것 같아서 뭔가 죄송하면서 감사하면서 뭔가 마음이 드네요. 저는 퇴사를 했지만 또 하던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원래 학원을 다니고 있었거든요. 영어 학원. 오늘 영어 학원을 가야 합니다. 퇴사 다음날 영어 학원 가기. 그래서 지금 영어 학원 출발해야 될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바로 물과 얼음만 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약간 여러분 쓰레기 못 버리는 병 뭔지 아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쓰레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너무 귀여워서 못 버린다? 못 버리잖아요? 근데 이게 또 딱히 쓸 데는 없으니까 자꾸 방치해두면 언젠가 어느샌가 다 이리저리 퍼지면서 결국 진짜 쓰레기가 돼. 그래도 막상 버리려면 아깝다가 결국 이제 진짜 정리해야겠다 <laughs> 싶어서 정리를 하는. 차라리 그냥 첫날 버리지. 쓰지도 않을 건데. 그죠? 일단 저는 가야 됩니다. 고! 항상 여기 지나다니면서도 들어가 볼 생각은 안 했는데 오늘 뭔가 사람도 좀 있고 한 거 보니까 일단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무료인지 유료인지 모르겠네. 무료면 들어간다. 티켓 900원? 금액은 1,000원. 오늘 그냥 이걸 찍고 그냥 주시네? 떼진 않네요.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서울에 살면 좋은 게 말 그대로 수도. 옛날부터 한양 중심으로 뭔가 발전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들을 그냥 지나다니면서 볼 수 있다는 게, 특히 여기는 종로구라서 뭔가 그런 게 많아요. 좋습니다. 드오실, 지오실, 드오실. 신발을 벗고 올라갔어요. 와, 진짜 크다. 와, 저거 엄청 크다.
슬슬 비가 오는군요.
중국 통치 철학이 저기 담겨 있다. 제사상에 검소하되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되.
아, 그리고 이제 해야 할 게 하나 더 있거든요. 뭐냐면 즐겨찾기를 지워야 됩니다. 회사 이거를 지워야 돼요.
창고였는데 거기서 사고가 있었다. 그래서 비품 창고지. 아무튼 이게 준영이가 군생활에 겪은 미스터리한 일이었다.
빗소리. 퇴사 다음날 저녁입니다. 이건 <laughs> 회사에서 받은 티셔츠인데 그냥 저의 잠옷으로 쓰고 있고요. 퇴사 다음날까지 회사 티를 입고 있다니. 퇴사 다음날 밥은 신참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신참이 떡볶이 하나에 7,000원? 이만큼 시켜야 최소 주문금액 16,000원을 넘을 수 있어서 많이 시켰습니다. 요즘 떡볶이가 너무 비싸가지고 7,000원이 저렴하게 느껴진다. 아침에 학원 갔다가 빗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자다가 9시쯤 깨가지고 떡볶이를 시켜서 10시에 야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떨어뜨리면 안 돼. 이렇게 떡볶이가 있고요. 라면 사리도 이렇게 따로 옵니다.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그럼 저는 먹으러 갈게요. 먹고 잘 거니까. 오늘 하루 종일 잔 사람. 하지만 또 잘 거니까 퇴사 다음 날은 자야 돼. 잘 거니까 저 갈게요.
오빠 아파? 간호사 좀 불러줘라. <laughs> 놔줘라 진통제를. 아니 근데 이거 좀 진짜 놔주고 싶어. 근데 조직 보스 같다. 근데 나레이션은 그래도 이런 상황이야. 이런 이상한 상황인데도 난 그때 돈이 없었다.
빨리 먹고 자야지.
이거를 계속.